왜 없죠? 근데 이때 예준이 형의 눈이 어땠냐면은 저랑 노아 형 있잖아요.
와, 정말.
네.
왼쪽 눈은 은호 형을 보고 오른쪽 눈은 노아 형을 봤어.
<laughs>
근데 나는 그 사이를 보고 있잖아요. 난 소름이 돋는 거야. 나는 이렇게 하는데 여기를 이렇게 보고 있어.
아.
가운데 저 봐봐요. 벌벌 떨고 있잖아. 무서워가지고.
이것도 엄청 많이 찍었잖아, 이 장면.
맞아요.
진짜 많이 찍었어요 이거.
근데 예준이는 한 번도 변함없이 똑같아요.
저 때 정말로
첫 테이크랑 마지막 테이크가 똑같았어.
진짜 다 똑같은데 이
네.
너는
눈, 이 시선만 달라.
명언 하나 한 거 기억나요? 거의 안 보이는 컷 같은 거 촬영할 때 야 표정 다 나와, 그거 다 잡힌다.
맞아.
<laughs>
뒤통수에도 표정이 다 나오는 거야.
다 나와. 맞아.
집중해야 돼. 이거 해야 된다. 뮤비다. 데뷔야, 일본 데뷔.
표정이 나와.
야, 그거까지 다 기억한다고?
아, 그럼요.
와.
맞아.
잠깐만, 이 장면 지금 예준이 형 마주보고 있잖아요.
네.
달려올 때 지금 표정이 안 보이죠?
예준이 형은 표정이 이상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.
<laughs> 뒤통수에 표정이 있어요.
네, 입은 은호야 이렇게 하고
있어요. 네.
네.
있어요. 근데 나를 안 보고 있어.
초점이 없어? 사과하세요.
죄송합니다.
예준이 형은 이것도 장면에서도 그 다음에 형이 지나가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다른 은호를 보고 가는 거잖아.
그치,
그것까지 다 계산해서.
그거까지 계산을 한 거구나.
그치, 그치, 그치. 그거까지 계산했지.
눈을 다르게.
아니, 형은 우리랑 another class 프로예요.
오.
아니, 아직도 몰라요? 방금
맞아요. 계속 나오잖아. 전
이거네.
이걸 연기한 거예요.
이거네.
남프로님.
이거야, 이거야.
네, 아, 배웁니다.
야, 진짜 다 잡히는구나.
뒤통수도 연기해야 돼요.
와, 얘 보여요.
네.
이장소저.
네.
야, 방금 예준이 표정 장난 아니다.
네.
표정이 와, 이 표정이 와 진짜로.
야, 저는 진심이에요.
아니야. 야, 진짜 표정이 와.
나 진심이야.
야, 진짜 잘한다 표정 연기.
봐봐.
와, 와, 이거 무슨 표정이야?
와.
와, 이거 되게 와, 진짜 대박이다.
저는 이거 연기한 게 아니에요.
아, 진짜예요?
진심으로 나는 멤버가
맞아요.
아,
없어진 거야 지금.
맞아.
와.
진짜 프로다.